오늘은 당근마켓에 올린 가마를 직거래하는 날입니다. 이 가마를 어디에 쓰실지 궁금하기 때문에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뭉순임당.
안녕하세요. 무슨 용도로 사용하실 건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물론 불교계에는 윤달이 있는 해에 예수시왕 칠칠제라는 예수제라는, 예, 미리 예자 받을 숫자 미리 받는다는 의미의 예수제라는 의식이 있습니다.
예수요? 아, 그 기독교의 예수가 아니라 한자 예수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한자 예수입니다. 마차나 가마나 거기에 사람을 태워서 극락으로 인도하는 그런 의식이 있습니다.
저걸 태워서 극락으로 보낸다고요?
저승에서 다시 이승으로 오는 이동수단이 바로 가마가 되는 거예요.
의미가 있어서 저걸 보시고 사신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뭉순임당.
스님당. 공양시방 무량 공양시방 무량
벌써 점심 공양 시간이다. 역시 얻어먹는 밥이 제일 맛있다.
유서를 씁니다. 이제. 이 프로그램 내용을 그냥 유서 쓰고
극락 갔다 왔다.
갔다 왔어요, 벌써.
극락 세월이 어떻노?
극락이 더운 모양이네. 땀을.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이인들 빨리 오셔.
네. 안녕하세요. 극락세계 갈라고 왔습니다. 제 안 짓고 뭐 지성으로 살고 있습니다.
제대로 죽어야 되거든, 제대로. 죽었다고 생각을 해야 돼. 그리고 나서 내가 나가서 요 관 밖에 나가서 어떤 일을 할 것인가, 그걸 생각을 다 해갖고 나와야 돼.
네.
들어봐요.
언제 한번 더 가본다고.
거울 보고
거울 보고 유서 읽으면 되나요? 내가 보고 싶을 때마다 먼 걸음 할 필요 없이 영상 한 편씩 봐주면서 그때를 추억하고 회상하며 웃어줬으면 한다. 뭉순임당.
제대로 죽어야 돼요.
네.
가짜로 죽으면 안 돼.
네.
자, 자, 다음 생에는 좋은 인연 만나세요.
죽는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되게 편하고 뭔가 다 용서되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아, 그래.
네.
<laughs>
부처님의 가피를 많이 입으셨군요.
은혜를 많이 입으셨나 모양.
이 부처님.
이게 부처님의 뜻이군요. <laughs>
네, 했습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이제 어느 세상으로 가고 싶은지 바깥에 가갖고 저승사자한테 가서 이야기하면 태워줄 겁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극락세계로 갑니다. 저 극락 가요. 좀 이따가 극락세계에서 만나요. 네, 극락세계에서 만나요.
몰라, 많은들이 용이시더라.
저승돈이래. 오만관, 만관. 유서 여 위에 냅두면 되나요?
다른 건 나중에 내가 통째로 안 들어갈 거거든요.
지가 다 하고. 이거 직접 시간이 더 하는 거.
이제 뒤 돌아보지 말고 이제 법당으로 바로 들어가시면 되고, 두 분은 가마 좀 바랍니다.
뒤로 절대 걸어보시면 안 됩니다. 어머니 아시.
아.
안 탄다.
왜 뒤돌아보면 안 돼요?
아, 뒤돌아보면 뒤에 언니 써니까.
네.
응. 뒤에 요 손에는 헐랭이 하나 더.
<laughs>
가야 되는데 내가 돌아보잖아. 그럼 미련이 남아서 못 올라간다고.
아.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애기 보살님 오늘 처음 와서 괜찮은 경험한 것 같아요.
제 인생 최고의 극락 체험. <laughs> 양말 안 신고 왔어.
응.
잘 신겠습니다.
아, 응.
촉감이 되게 신기한데요? 되게 여기 뭐가 네, 까끄리하이 미끄러지도 않을 것 같은데.
응, 까까리 하이 희한하더라 촉감. 응, 응. 안 미끄럽고 까까리 하이.
이쁘네. 감사히 잘 신겠습니다.
응, 그카면 고맙고.
얻어서 가져갈 거 파인애플 골랐습니다.
어, 잘했어.
그래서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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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까지 당근.
당근마켓에서 사신 거예요, 이것도? 당근? 와. 이 방에 산타 할아버지가 있던데
예, 산타 할아버지도 당근.
이거 기독교의 상징 아닌가요?
이 크리스마스 날. 아, 대한민국에서 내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절에 제일 먼저 했다가 요걸 엄청 많이 얻어먹은 적이 있죠.
안녕히 계세요. 성불하세요. <laughs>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손님이 왜 당근하냐고. 무소유를 해야 되는데 왜 가지시려고 구매를 하느냐. 무소유라는 것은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는 게 무소유가 아니고, 모든 것이 만족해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소유할 바가 없다는 것이 무소유거든요.
네.
제가 있어야지만이 누군가에게 줄 수 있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당근 아니고는 그렇게 좋은 물건을 값싸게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는 어떤 수단도 지금 현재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당근이죠. 맞아요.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행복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진짜.
참 좋은 인연입니다.
너무 귀여워. 아, 어머 어떡해. <laughs> 진짜 귀엽다. 와. 조심하세요. 우와.
선생님, 떡하고 과일 챙길까요? 네.
조교 끝없는 방황길 조교 지친 내 모습 조교 그것은 인생 그것은 외로움.